이기고 끝날 거 아니야.
응.
그렇다고 안 내려가면은. 아, 근데 이거 생각보다 얘 속도가 느리네.
안 끝나, 안 끝나. 절대 안 끝나.
안 끝나겠다, 이러면.
옛날 적도 생각하면 안 돼.
안 끝나겠다? 안 끝나? 바로는 안 끝나는데
타워랑 호적 졸라 오래 걸려.
이거 그냥 뛰어서 한타하고 끝내자.
문제는 저거 트로판타?
얘네도 한 번 머뭇거렸어.
응.
타워 먼저는 트로프 먼저냐, 럭샤.
저렇게 되면 안 끝나긴 하지.
예, 잡는데 좀 오래 걸릴 거야.
트루퍼 하약 먹었는데, 이번에.
일단 나도 뭐 5퍼씩 하나 먹었지? 체력이? 가긴 해야 돼. 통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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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로.
박아야지, 어떡해.
그냥 통로 가야 돼, 통로.
통로 가야 돼. 이거.
미국 믿고. 자, 맞는 거 나쁘지 않아.
그래서 저거 먹혀도 교전을 걸어야 돼. 아이작 간다?
3인공이긴 해.
그냥 죽여야, 죽이는 거 먼저 해야 돼.
다문은 내가 봐야지.
응.
그런 것 같은데.
다문은 봐야 돼.
야, 크룸 먹느라고 두 명, 세 명 갈려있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되게 쉬워져서.
응. 아이고.